안녕하세요 여러분. 짠! 오늘은 셀프 웨딩 컨셉으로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와! 너무 예쁘죠? 머리도 예쁘게 했어요. 저희 다양하게 되게 촬영 잘 준비하고 있으니까 자주자주 보러 와주세요. 이렇게 숲속 안쪽을 쑥 들어와가지고 이렇게 푸릇푸릇한 스튜디오에 왔어요. 와, 공기도 좋고 구름은 조금 흐리지만 오늘 예쁘게 촬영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오! 짱 예뻐.
잠깐만. 그리고 한번 이렇게 기대볼까? 기대볼까? 괜찮다. 옷이랑도 잘 어울린다. 방금 왔어, 방금 왔어. 꽃.
오늘 촬영하신 소감이 어떠세요?
재밌어요. 좀 덥지만 여기 찐빵이래요, 찐빵.
진짜 와.
잠깐만, 나도 잠시만.
거의 인기가 있어요.
<laughs>
요새 이렇게 찍는다더라. 유퀴즈에서 봤거든. 싹 동작 맞추고 빠지고.
아이돌.
어? 어?
아, 알지, 알지.
이거 가리고. 모르는데?
진짜?
그냥 뭐 이렇게 하는 건가?
그거 황보.
나 저런 거 이정현 이런 거밖에 몰라.
예.
지금 포토 신나셨고? 신났고.
오빠 잘한다 이제 갑자기.
클로즈업
잘한디.
아,
한 번 해봤다고
담당이었네.
야애가 그치, 그치.
잘한디.
자, 이번에는 일반적으로 좀 찍을게.
네.
오빠 나는 공짜로 찍어줘.
나도.
당연하지.
진짜 녹화했음, 녹화했음.
당연하네. 당연하다고?
<laughs> 증거.
증거.
그때 되면 더 완전 그냥 맥스.
땅 치고 있는 거야, 이거 땅 치고.
전화 온다.
제발.
라이나 민지만 그때 어떤 각도기였던가 이러고.
결혼. <laughs> 졸라.
혹시 사진 있나?
그때 그 뭐라 했지?
그거 딱 그렇게 딱 멈춰.
잠깐만.
딱 꽃 위치도 좋다.
오, 엠디님.
딱 그대로 있어.
등장.
딱 그대로 있어줘.
열일.
등장을 등장.
딱 그렇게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 안 해주나?
아이고.
싹싹 전신 한번.
뭐, 가만히 있었는데.
<laughs> 아, 풀까봐.
<laughs> 도현이 그거 있다. 잠시만, 잠시만. 타임, 타임, 타임.
잠시만.
타임.
<laughs>
하야 오빠 벌써 할 뻔했어.
아, 벌써 했나?
손 한번 내려봐. 그리고 살짝, 조금 틀어서, 조금만 더 틀어줘. 완전 45도.
진짜.
그렇게. 그렇게 하고, 내 이건 얼굴 좀 빼고 찍을게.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뭔가 진짜 나 진짜 좀 힘들다. 야, 이거지. 얘도 힘 쫙 빼고 그냥 옷도. 딱 그렇게 있어줘. 와, 덥다.
나와, 이제 나와, 진짜.
오케이, 오케이.
찍어버렸네.
꽃 이쁘다. 이쁘게 나온다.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색조합한 거예요? 오, 센스.
예뻐.
이게 딱 꼽아놓으면 이쁘겠다.
오.
집에.
들고 간다는 소린가?
아, 달라는 건가?
<laughs> 달라는 소린가? 뭐지?
주샘, 이거 아닌가, 주샘.
주요. 나 줘라 약간 이런.
그렇게 안고.
거기 예쁘네. 얼굴 딱 빼고 이렇게만.
응.
얼굴 빼고 요렇게만.
이렇게.
<laughs> 얼굴 빼고 이렇게만 이쁘네.
발 뽑아, 발 뽑아, 저기.
오늘 혜원이 얼굴 필요 없네.
야! 개미야! 개미야,
이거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 뭔 말할?
어떤 느낌?
알지, 알지, 알지.
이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신발 벗어서 여기 이렇게 둘까요? 들고 있을까, 이렇게?
잠시만. 일단 너 꽃 한 번만.
개미를 무서워하는 혜원이.
웃어주세요. 얼었어요.
웃으세요. 개미 신경 쓰지 말고.
한 번만 더 해줘. 한 번 더.
우리 포토의 열차, MD의 열차.
오케이. 괜찮다. 오케이.
누가 누가 잘 찍나 대결하는 거야.
1, 2, 3, 4, 5. <laughs> 균형 감각이 아쉽구만.
한번 그렇게 하고 또 한 번 그냥 던져봐줘.
네.
힘차게 팡 던져.
네.
힘차게. 잠깐만.
꽃을.
자, 고고고고. 오케이. <laughs>
아, 지금 사진 보고 있는데. <laughs> 아, 이거 봐요. 약간 개인적인 사진.
와.
봐봐, 그래도 예쁜 거 있어.
와.
오늘 완전 다 잘 나왔어요.
보자, 보자, 보자.
이런 거 분위기 있죠. 야, 봐봐, 부케 던지는 거.
모델이 다 있네, 모델. 아.
이렇게.
와. 와.
와.
와, 리액션 고장났음.
아, 진짜 너무 잘 나왔는데?
진짜.
응. 여기다가 대는 건가? 이렇게?
맞아.
이게 보여요?
<laughs> 아, 나 찍어줘.
찍어주세요.
김치.
이걸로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찍.
<laughs>
서핑.
그치.
근데 초점이 잡혔나 모르겠다.
어디서 배운 거 있어가지고.
아, 초점이 잘, 아, 이거
괜찮아. <laughs> 괜찮아.
어디서 뛸까요?
자, 요쪽으로 갈 거야. 이쪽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와우.
저희 집 감나무예요.
감 맞아? 매실 아니야?
그니까.
아닌가?
아까는 감이라면서요.
감.
아, 근데 매실은 아닌 것 같은데.
슝. 약간 이파리 감성. 오, 내가 맞추고 있어. 어, 아 해봐. 아. <laughs> 옆으로 해야 되는데. <laughs> 그래야 나뭇잎 먹는 건데.
어, 맞네.
<laughs> 아, 초점 안 잡혀. 아.
저희 원래 이렇게 잘 봅니다.
네, 저희는 카메라 하나로 너무 잘 놀죠.
맞아. 촬영한 척 시작.
우, 아.
나도 시작할게.
이 컨셉은 우아야.
맞아.
섹시네.
응, 우아.
역시 검정색은 맞지.
에헤이.
<laughs>
구할 수 없다.
까분다. <laughs>
뭐예요?
자, 전신.
깨발랄. 어, 나비 또 왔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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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혜원이 뒤에. 야하.
보면 되겠다.
아, 됐다.
세로로. 그럼 고기만 빼꼼. 오, 됐다, 됐다, 됐다.
어? 근처에요?
잠시만 있어봐.
아, 미네.
모델의 극한 직업.
아, 눈부셔. 아, 눈부셔.
고추 내가 밀까? 아!
<laughs>
기다려봐. 빵빵 떨어질 뻔.
어, 그럼 그동안 조금만 찍고 있지.
한 번만 어떻게 나머지 몇 번?
응?
눈 뜬 거랑 감은 거랑. 저희 이제 바다로 또 남은 두 벌 찍으러 갈 거예요. 고고.
너무 많은데?
물개들이
아, 비둘기 혜원이 좋아, 비둘기.
이거 해봐, 이거 이렇게. 야! <laughs>
다음에 오늘 한번 해볼게요.
<laughs> 비둘기 퇴치법. 혜원이 서핑 해봤어?
서핑요?
응.
아니요. 그거 패들보드는 타봤어요.
아.
걷는 거 위에서.
아, 아.
감 가서 그거 다.
<laughs> 깨알 자랑하네.
네, 하려고요.
어, 마지막 옷.
야.
트렌디하다, 되게.
맞죠? 나
예쁘죠?
진짜 이쁘다, 이거.
이거 이 색깔 완전 마음에 들어요.
힙한 룩.
응. 편하면서도, 맞아.
요즘에 딱 신부들이 좋아할 것 같은.
야우. 이뻐, 이뻐.
옮겨주세요.
MZ 웨딩.
좋아, 좋아.
MZ 웨딩. 이쁘다.
조금만 이쪽으로 가봐.
서핑 한번 들 거야.
들면 진짜 웃기겠다, 근데. 근데 뭔가 이쁘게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취미생활로 만난 커플들은 그렇게 찍는다.
응.
마지막까지 화이팅.
화이팅.
오, 예쁜데, 예쁜데? 네가 하는 포즈 잘못 공부해놔야겠다, 우리.
<laughs>
이렇게 들자.
포즈 공부.
어깨 힘주고.
꽃 뒤로, 부케 뒤로.
정신 한번.
꽃 너무 예쁘다, 근데.
그니까 색조합 진짜 지렸다. <laughs> 짱 to the mean to the 정.
In to the left, in.
어떻게 하는 거지? 에? 응? 맞아, 맞아. 내가 더 어떻게 하는 거지?
아, 내가 가까이 가야 되나?
근데 초점이 안 잡히는데. 에?
됐다.
됐다. 뭐야? 어? 어? 어떻게 된 거지?
뭐가?
봐봐.
아, 반지 참 많이 한다, 얘가.
어?
근데 오빠한테.
야, 도연아.
온거 같은데?
뒤통수 치워봐. 지금 반지샷 해보고 있단 말이야.
이거 사진을 찍을 수 있잖아.
반지 안에 제가 있어요.
아, 예쁘다.
반지가 있다고?
응. 이렇게 하는 거 맞겠지?
맞는 거 같지?
맞지?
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 반지 오세요, 반지.
반지 오세요. <laughs> 반지 오세요.
이렇게 한번 가려줘.
과정은 이렇답니다.
반지 안에 있죠?
자, 이렇게. 좀만 더 앞으로 가자. 그리고 잠깐만 내가 조절해 줄게. 와, 카메라 쉽지 않네.
맞지? 반지가 어딨어?
아, 잘 안 나온다, 안 나온다. 포기.
폰으로.
짠! 우리가 만든 신발. 예쁘지? 약간 딱 셀프 웨딩에 하기 좋다.
센스쟁이.
꽃길만 걸으세요.
와, 너무 예뻐. 이거 찍어놔야겠다.
예쁘지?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는 리리앤코. 근데 위에 비 오기 일부 직전인 거 싫어? <laughs> 머리 위에 먹구름이 약간 이거 한번 봐줘. CG 같지?
여러분, 이렇게 저희 완전 오늘 열심히 촬영 끝났답니다.
진짜 고생했어요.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